엘리야, 그러면 슬람이가 바람피는 현장 눈앞에서 목격하면 어떡할 거야? 근데 저 진짜로 솔직히 말할게요. 바람피는 현장 이미 옛날부터 너무 많이 목격해서 이제는 약간 생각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약간 그래, 너도 남잔데 그래, 그래라 그래라. 그런데 너도 남자라. 그런데 좀 실망이네. <laughs> 좀 그래, 너도 남잔데 그래, 뭐 어떻게 내 방송만 봐. 근데 좀 실망이네. <laughs> 속으로만 그렇게 생각하고 <laughs> 그 닉네임을 머리에 딱 기억해놓고 좀 실망이네. 나는 진짜 방송밖에 없는데 좀 실망이네.
스머님이 바람 상대면 어떡할까요?
<laughs> 스트리머님이 바람상님 어떡하냐고? 그럼 나로 갈아타. <laughs>
허가가 떨어졌다. 맘껏 피러 가자.
나를 옷으로 삼아줘. <laughs> 나를 옷으로 삼아줘. 내가 뺏을 거다. 내가 뺏을 거다. <laughs> Dancing, dancing, dancing in the moonlight. <laughs> 미안해, 47은 도저히 못 버티겠어.
미안, 47은 도저히 못 버티겠어.
미안해, 다시는 안 할게. 미안해, 버리지 마. 다시는 안 할게. 미안해.
남자가 바람도 필 수 있고 그런 거지. 어디서 여편네가 콱.
너 그러다 나중에 너 진짜 주변에 아무도 안 남는다. 엘리는 항상 이 자리에 있지만 너 그러다 진짜 넌 주변에 아무도 안 남는다. 진짜. 응? 진짜. 응. 아무튼 저는 매네라가 아닙니다.